꽃님이님들, 진짜 오늘 영상 더 자세히 보셔야 합니다. 커피 다들 진짜 잘 드시죠? 저는 커피를 먹진 않지만 커피 마시는 분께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해요. 뭘까요? 너무 궁금하시죠? 저도 진짜 놀랬습니다. 박재성 박사님의 말씀 들으러 가보시죠. 여러분의 혈관 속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조용한 폭탄이 째깍거리고 있습니다. 65세 이상 어르신 10분 중 8분은 이미 혈관 속에 노폐물과 콜레스테롤 덩어리가 쌓여 있죠. 단 1mm의 피떡만 생겨도 뇌졸중이나 심장마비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런데 다행히도 이 위험을 되돌릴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매일 마시는 커피 한 잔에 이것을 한 스푼 넣는 것만으로 혈관이 깨끗해지는 변화가 시작되거든요. 저는 30년간 혈관 노화와 생활 습관을 연구해온 박재성 박사입니다. 수많은 분들이 단 한 달 만에 혈압이 내려가고 아침 두통이 사라지는 걸 직접 경험했어요. 오늘 영상에서 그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혈관이 막히면 처음엔 증상이 거의 없습니다. 그저 아침에 머리가 조금 무겁거나 손발이 차갑게 느껴지는 정도죠. 하지만 이런 작은 신호를 무시하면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질 수 있어요. 뇌로 가는 혈액이 막히면 뇌졸중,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심근경색이 생깁니다. 문제는 대부분의 분들이 자신의 혈관 상태를 모른다는 거예요. 검사를 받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래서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이 더욱 중요합니다. 특별한 장비나 비싼 약이 필요 없거든요. 그저 매일 마시는 커피에 작은 변화 하나만 주면 됩니다. 여러분 중에 요즘 머리가 무겁거나 손발이 차신 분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뻐근하고 개운하지 않으신가요? 이런 증상들이 바로 혈관이 보내는 경고 신호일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명확하게 알게 되실 거예요. 오늘 이야기는 여러분의 혈관 나이를 10년 젊게 만들 수 있는 실질적인 방법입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아침 커피 습관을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74세 김영호님은 아침마다 머리가 깨질 듯 아프다고 하셨습니다. 약을 먹어도 낫지 않아 불안하셨죠. 병원에서는 혈압약을 처방했지만 두통은 계속됐어요. 그분은 매일 아침 믹스커피 2잔을 드셨는데 거기엔 설탕과 프림이 가득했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건 단순했어요. 아침 커피를 블랙커피로 바꾸고 거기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을 넣는 거였습니다. 처음엔 이상하다고 하셨죠. 커피에 기름을 넣는다니 말도 안 된다고요. 하지만 딱 3주 후에 두통이 사라졌고 2달 뒤엔 혈압이 안정됐습니다.
지금은 매일 아침 활기차게 산책을 다니신다고 하세요. 또 78세 박명자님은 믹스커피 2잔이 아침 일과였는데 늘 피곤하다고 하셨어요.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지고 밤엔 잠을 설치셨대요. 혈당이 롤러코스터처럼 오르락 내리락 했던 거죠. 블랙커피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만 바꿨을 뿐인데 한 달 후 활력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에 몸이 가볍고 혈당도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이 두 분의 공통점은 뭘까요? 커피를 끄는 게 아니라 커피에 더하는 작은 습관 하나를 바꾼 거예요. 그것만으로도 혈관이 깨끗해지고 온몸에 활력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지 않으시면 가장 중요한 실천법을 놓치게 됩니다. 마지막에 나올 단 하나의 습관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거든요. 뒤에 나올 커피 타이밍과 조합 방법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여러분도 커피 한 잔의 작은 변화만으로 충분히 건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관 건강과 직접 연결되는 커피 습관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커피 속에는 폴리페놀과 클로로겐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들이 혈관 내벽의 염증을 줄이고 피떡 형성을 막아주거든요. 서울대 연구팀이 발표한 자료를 보면 하루 2잔에서 3잔의 블랙커피를 꾸준히 마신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심혈관 질환 위험이 25%나 낮았다고 해요. 67세 윤정희님은 매일 믹스커피를 즐기셨는데 손발 저림이 심했습니다. 저한테 오셔서 상담받고 믹스커피를 블랙커피로 바꾸셨죠. 설탕도 프림도 넣지 않고 원두만 우린 순수한 커피로요. 그렇게 한 달을 드셨더니 손발 저림이 거의 사라졌어요. 혈관이 깨끗해지면서 말초 혈액순환이 좋아진 거죠. 블랙커피를 드실 땐 하루 2잔 이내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심장에 부담이 갈 수 있거든요. 그리고 공복에 과량 섭취하면 위산이 자극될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해요. 아침 식사 후에 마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믹스커피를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만약 매일 드신다면 오늘부터라도 블랙커피로 바꿔보세요. 처음엔 맛이 쓰고 이상할 수 있지만 일주일만 지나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이제 올리브 오일 이야기를 해볼게요. 올리브 오일의 불포화 지방과 비타민 E는 혈관벽에 쌓인 노폐물을 녹여서 혈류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이탈리아 사르데냐 지역 주민들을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요. 그곳 사람들은 매일 올리브 오일을 커피에 넣어 마신다고 해요. 놀랍게도 그 지역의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세계 평균의 절반도 안 됐습니다. 70세 최병국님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서 걱정이 많으셨어요. 약을 먹기 시작하려던 참에 제가 올리브 오일 커피를 권해드렸죠. 아침 블랙커피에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을 넣어 드셨는데요. 3개월 후 검사 결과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 수치가 30포인트나 낮아졌습니다. 약 없이 식습관만으로 개선된 거예요. 올리브 오일을 커피에 넣을 땐 반드시 엑스트라 버진을 쓰셔야 합니다. 정제된 오일은 영양이 거의 없거든요. 그리고 가열하지 않은 생오일 상태로 넣어야 효과가 있어요. 커피에 넣고 잘 저어서 드시면 됩니다. 처음엔 기름진 느낌이 좀 이상할 수 있지만 며칠 지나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에 익숙해지실 거예요. 아침 커피에 오일 한 스푼 넣는 거 한번 시도해 보실래요? 정말 간단하지만 효과는 놀랍습니다. 다음은 계피 이야기입니다. 계피 속에는 시나몬 알데하이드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요. 이게 혈당 급상승을 막아주고 말초 혈액 순환을 돕습니다. 미국 당뇨협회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매일 6g의 계피를 섭취한 사람들의 평균 혈당이 29%나 낮아졌다고 해요. 72세 이정숙님은 손발이 항상 차가워서 겨울만 되면 고생하셨습니다. 잠도 잘 못 주무시고 밤에 화장실도 자주 가셨죠. 식후에 드시는 커피에 계피가루를 반 티스푼씩 넣어 드시기 시작했는데요. 한 달쯤 지나니까 손발 냉증이 많이 줄어들고 수면의 질도 훨씬 좋아졌다고 하세요. 계피는 식후 30분 이내에 드시는 게 가장 효과적입니다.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아주거든요. 블랙커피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 정도 넣으시면 딱 좋아요. 다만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계피가 혈당을 낮추는 효과가 있어서 약과 함께 드시면 혈당이 너무 떨어질 수 있거든요. 식후에 졸음이 쏟아지는 분들 계시죠? 혹시 그게 혈당 때문이라는 생각해 보셨나요? 계피 커피 한 잔이면 그 문제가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번엔 다크 초콜릿 이야기를 해볼게요. 카카오 속 플라바놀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서 산소 공급을 늘려줍니다. 영국 레딩 대학교에서 연구한 결과를 보면 커피와 다크 초콜릿을 함께 섭취한 그룹의 인지 기능 점수가 훨씬 높게 나타났어요. 75세 김성호님은 오후만 되면 졸음이 쏟아져서 낮잠을 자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후 커피에 다크 초콜릿 두 조각을 곁들여 드시기 시작하면서 졸림이 완전히 사라졌어요. 머리도 맑아지고 집중력도 좋아졌다고 하세요. 다크 초콜릿을 고르실 땐 카카오 함량 70% 이상 제품을 선택하세요. 설탕이 많이 든 밀크 초콜릿은 오히려 해롭습니다. 하루에 20g 이내로 드시면 딱 좋아요. 너무 많이 드시면 칼로리가 높아지니까 주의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은 커피와 초콜릿을 함께 드셔보셨나요? 오후 간식으로 정말 좋은 조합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을 말씀드릴 것. 커피가 아무리 좋아도 과용하면 독이 됩니다. 특히 고혈압이나 골다공증 위험이 있는 분들은 카페인 대사가 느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해요. 미국 심장학회에서는 하루 3잔 이상 커피가 혈압 상승을 유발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69세 이수영님은 위염이 있으셨는데 커피를 너무 많이 드시면서 증상이 더 심해졌어요. 속이 쓰리고 소화도 안 되고 밤에 잠도 못 주무셨죠. 커피를 끊고 약초차로 바꾸시니까 한 달 만에 위가 회복됐습니다. 커피는 오전에 한 잔, 오후에는 디카페인으로 대체하시는 게 안전합니다. 공복이나 밤에 드시는 건 절대 피하셔야 해요. 하루 총 카페인 섭취량은 400mg 이하로 유지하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커피 마신 후 속이 쓰리신가요? 그렇다면 양을 줄이거나 식후에만 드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이렇게 커피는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올바른 방법으로 드셔야 혈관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그래서 다음 장에서는 커피의 효능을 더욱 높이는 생활 실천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커피를 드시는 분들 많으시죠? 사실 그건 좋은 습관이 아닙니다. 아침 첫 커피는 물 한 잔을 마신 후에 드셔야 혈류 순환이 원활해져요. 밤새 몸이 탈수 상태였기 때문에 커피를 바로 마시면 혈액이 더 끈적해질 수 있거든요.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위산이 자극받아서 속이 쓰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어나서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먼저 마시고 10분 정도 지난 후에 커피를 드시는 게 좋아요. 물이 위장을 보호해주고 혈액 농도도 낮춰주거든요. 여러분은 커피 전에 물 한 잔 실천하고 계신가요? 이 작은 습관 하나만으로도 속 쓰림을 예방하고 커피의 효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커피와 함께 단백질 간식을 먹으면 카페인 흡수 속도가 완화됩니다. 빈속에 커피만 마시면 카페인이 급격히 흡수되면서 피로감과 불안감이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삶은 달걀이나 견과류 한 줌을 곁들여 드시면 훨씬 좋습니다.
단백질이 카페인의 자극을 완화시켜주고 에너지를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아침 커피에 간단한 간식을 곁들이는 습관 한번 시도해 보세요. 하루 컨디션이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아침 커피에 간단한 간식 곁들여 보셨나요? 견과류 몇 알만 먹어도 효과가 있습니다. 커피는 햇빛을 15분 정도 쬐은 후에 마실 때 각성 효과가 가장 높습니다. 기상 직후보다는 몸이 완전히 깨어난 뒤가 좋아요. 햇빛이 코르티솔 분비를 촉진시켜서 자연스럽게 각성 상태를 만들어주거든요. 그 상태에서 커피를 마시면 시너지 효과가 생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창문을 열고 햇빛을 쬐면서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세요. 그리고 짧은 산책을 한 후 첫 커피를 드시면 하루가 훨씬 활기차게 시작됩니다. 여러분은 언제 첫 커피를 드시나요? 기상 직후보다는 몸을 깨운 후에 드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후 커피는 오후 3시 이전까지만 드시는 게 좋습니다. 늦은 시간에 카페인을 섭취하면 수면의 질이 떨어져요. 카페인의 반감기가 5시간에서 6시간 정도 되거든요. 저녁에 마시면 밤에 잠들기 어렵고 숙면을 방해받습니다. 오후에 졸리시면 커피 대신 디카페인이나 보리차로 대체하세요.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만으로도 졸음을 줄일 수 있어요. 잠들기 힘든 날이 있으셨다면 혹시 오후 커피 때문은 아니신가요? 커피 시간을 조절하는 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마지막으로 커피는 꾸준히 조금씩 마셔야 합니다. 갑작스럽게 커피를 끊으면 두통이 생길 수 있어요. 카페인에 익숙해진 몸이 금단 증상을 느끼는 거죠. 하루에 일정한 시간대를 정해서 규칙적으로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침 8시에 한 잔, 점심 1시에 한 잔 이렇게 일정하게 섭취하세요. 몸이 리듬을 기억하면서 카페인 효과도 안정적으로 유지됩니다. 커피 시간을 일정하게 관리해 보신 적 있나요? 불규칙하게 마시는 것보다 정해진 시간에 마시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이렇게 작은 생활 습관들을 함께 실천하시면 커피의 효능이 두 배로 높아집니다. 이제 오늘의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아침 커피가 단순한 기호식품이 아니라 혈관 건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이 될 수 있다는 걸 알아봤습니다. 잘못된 상식으로 믹스커피를 마시던 분들은 혈당과 혈압이 불안정했지만 블랙커피에 올리브 오일이나 계피를 더한 분들은 혈관이 깨끗해지고 몸이 가벼워졌어요. 혈관이 막히면 처음엔 두통이나 손발 저림 같은 작은 증상으로 시작됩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뇌졸중이나 심근경색으로 이어질 수 있죠. 반대로 올바른 커피 습관을 들이면 혈관 속 노폐물이 녹고 혈류가 개선되면서 온몸에 산소와 영양이 충분히 공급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지며 아침에 몸이 가벼워지는 변화를 느낄 수 있어요. 하지만 반대로 고혈압이나 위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커피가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과량 섭취하거나 공복에 마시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어요. 올바른 양과 타이밍을 지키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한 가지를 추천드리자면 내일 아침 블랙커피에 올리브 오일 한 티스푼을 넣어보세요. 그 한 스푼이 피를 맑게 하고 혈관 나이를 되돌릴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처음엔 맛이 낯설 수 있지만 일주일만 드시면 익숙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한 달 후엔 몸이 달라진 걸 느끼실 겁니다. 믹스커피를 끊기 힘드시다면 하루에 한 잔씩만 블랙커피로 바꿔보세요. 작은 변화가 큰 결과를 만듭니다. 커피 타이밍도 중요해요. 아침에 물 한 잔 마신 후 커피를 드시고 오후 3시 이후엔 디카페인으로 바꾸세요. 그것만으로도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하루 컨디션이 달라질 거예요. 그리고 커피와 함께 간단한 단백질 간식을 곁들이는 습관도 잊지 마세요. 삶은 달걀 하나, 견과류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카페인 흡수를 완화시켜주고 에너지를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계피와 다크 초콜릿도 활용해 보세요. 식후 커피에 계피가루 반 티스푼을 넣으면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되고 오후 간식으로 다크 초콜릿 두 조각을 곁들이면 인지 기능도 좋아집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잠들기 전 혈관을 회복시키는 야간 루틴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저녁에 어떤 습관을 들이면 밤사이 혈관이 스스로 회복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수면 중에 혈관 건강을 지키는 비밀이 따로 있거든요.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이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전해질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가족과 친구 중에 혈관 건강이 걱정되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보여주세요. 여러분은 커피의 어떤 효능이 가장 놀라우셨나요? 올리브 오일이었나요? 아니면 계피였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세요. 그리고 실천하신 후기도 꼭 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댓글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올리브유 꾸준하게 먹고 있습니다. 인증. 다같이 건강해져 봐요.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세요. 건강한 혈관은 건강한 삶의 시작입니다. 오늘 배운 작은 습관 하나로 여러분의 노년이 더욱 활기차고 건강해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